보면 알아요. 아, 막 메일 보냈는데 봤어요?
어, 봤어. 다운 받았어.
아, 다운은 받아놨어요? 아, 나 안 받은 줄 알고 계속 막, 아, 아직 안 받았나?
음.
왜 답장이 없지 하고 기다리고 있었어.
아, 답장 보내야 돼? 잘 받았어.
당연하지.
페페야.
받았다고.
하트.
아니, 아니. 그 메일로 말고, 메일로 말고.
이렇게 보내주면 돼? 이메일로 답장해줬다.
<laughs> 아니, 디코나 스카이프로 하면 더 편할 텐데 왜 굳이 메일로?
아, 난 또 메일로 보내달라는 줄 알았지.
아니, 디코 있잖아.
음, 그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
받은 편지함. 어, 여기 있네.
음. 어때? 감동이지?
아니요. 실망이.
<laughs> 왜? 하트까지 붙여줬잖아.
이걸 왜 이렇게 보내지?
그러면 네가 좋아할까 봐.
이게 하트예요?
응,
하트를 읽기는 한데
응. 그게 하트지. 그럼 그게 뭐야?
됐어요. 됐어요. 뜻이 말 맞아요. 하트네요.
오케이, 오케이.
뚜시.
뭐 두 개밖에 없기는 한데 하지만 약간 그 보는데 뜻이 중간에 무슨 책상 퉁 친 것 같은데
언제, 언제, 언제?
이 저거 저거 배그 편집하면서 어어
편집할 때? 어, 몇, 많이 치지.
그거 막 뭐 살짝 쳐요?
아니, 세게 치는데?
어 그
야!
어, 어떻게 어떻게 쳐? 왜요?
치니까 접속이 끊겼어. 어떻게 생각해? <laughs> 방송 상태가 꺼졌어. 왜, 왜 치라고 시킨 거야? 아, 진짜.
<laughs> 아, 웃겨 뒤지겠다.
너무하잖아.
<laughs> 저 다 쓸어가는 집에서 인터넷 설치하고 다녀요?
우리 집 판자촌이야. 우리 집 판자촌이야.
<laughs> 수수깡으로 책상 만드셨나?
아, 아, 미치겠네. 아, 그러니까 인터넷 때문에 내가 지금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요.
아, 아, 지금 다시 돌아왔.
이, 이게 근데, 어, 어.
네네.
네, 근데 느끼길 때 이게 컴퓨터 바꾸기 전에는 끊기는 게 좀 덜했던 걸로 기억하거든? 이게 내 생각엔 에이엠디라서 그럴 수도 있어.